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정말 실수하기 쉬운 그러한 바둑 사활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흑돌을 살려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과연 어떻게 둬서 흑을 살릴 수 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이러한 장면에서 제일 먼저 떠오르는 수, 왠지 이곳 한번 이렇게 막아가 보고 싶으실 텐데요. 자, 이곳을 막았다. 백이 이렇게 치중오는 순간, 자, 지금 이곳을 때려내는 곳은, 자, 이곳으로 이렇게 먹여치기 당하는 순간, 이런 데를 이제 끊어가더라도, 자, 지금 이렇게 두게 되면, 지금 예를 들어서 지금 이곳을 때려내기만 하더라도 이미 여기 있는 흑돌 너무나도 쉽게 잡혀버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는 일단 많은 분들도 어느 정도 예상을 하셨다시피 그냥 막아가는 수보다는 뭔가 이곳 부분에서 사전 작업이 들어가야 되겠구나라고 분명 생각하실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이곳으로 하나 이렇게 끊어가는 수가 아주 절묘합니다. 그러면 백 입장에서도 이런 식으로 지금 양단수를 칠 수밖에 없는데요. 여기서가 아주 아주 중요합니다. 지금 또다시 이곳으로 이렇게 막아가는 수 생각하실 거예요. 그러면 백 입장에서도 흑이 이곳을 두게 되면 당장 흑이 살아가기 때문에 이곳으로 이렇게 딱 치중을 들어가게 되는데, 여기서 이제 많은 분들이 그러면 흑이 이렇게 막아가면 되는 거 아니냐, 여길 때려내면 이런 식으로 둬서 이거 자충이니까 이거 때려내면 이런 식으로 둬서 쉽게 흑이 살아갈 수가 있겠구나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자, 지금 이곳을 막게 되면 이렇게 웅크리는 수가 있습니다. 자, 이쪽을 때려내면 대따내는 순간 여기 있는 흑돌 모두 잡혀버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이곳을 끊어가고 정말 절묘하게 살려야 되는데, 그러면 이제 많은 분들이 이곳으로 딱 갖다 붙이고, 자, 이렇게 두었을 때 여길 두니까 이젠 적의 급소 나의 급소라고 해서 이곳으로 먼저 두어가는 수를 또 생각하기가 쉬워요. 왜냐면 백이 이곳을 때려내면 이렇게 두어서 이곳 어차피 자충이니까 역시 살아갈 수가 있겠구나, 이렇게 착각하기가 쉬운데요. 자, 지금 이곳으로 이렇게 갖다 붙이게 되면 백이 그냥 이렇게 나가기만 하더라도, 자, 지금 이곳으로 이렇게 때려내면 먹여치기가 가능하죠. 자, 이곳에서 단수 치면 때려내는 순간 여기 있는 흑돌이 너무나도 쉽게 잡히게 돼요. 이것은 안타깝지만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일단 이곳 끊어가는 수까지는 정답이 맞는데, 백이 이렇게 양단수로 쳤을 때 비로소 흑은 상당히 어려워집니다. 자, 지금 여기서 그런데 정답이 있거든요. 자, 여러분, 지금 여기 있는 흑돌 어떻게 두면 살릴 수 있을 것 같은 그러한 느낌이 드십니까? 자, 이 장면에서 이 정답은요, 의외로 쉬워요. 너무 어렵게 보시니까 여러분들 이 문제를 조금 풀기가 어려운 건데, 자, 지금 여기서는요, 이곳으로 두들겨 막아가는 수가 아주 절묘한 수가 됩니다. 자, 이 수가 좋은 이유, 일단 여길 때려냈다. 그러면 이곳으로 막아가고요. 자, 지금 이쪽 치중 들어올 수밖에 없죠. 연결하는 건 이렇게 두어서 흑이 살아가게 되니까 치중을 들어와야 되는데 여기서 이거 때려내는 건 먹여치기 당해서 안 되겠지만 흑이 다시 한번 살짝 젖혀가는 순간 이곳 연결할 시간이 없어요. 자충이죠. 그래서 이곳 때려내면 이런 식으로 두어서 흑이 살아가게 되어 성공이 되는 것이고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왠지 여기서 백도 이곳으로 때려내는 건 막아서 너무 쉽게 살아가니까 이쪽으로 밀고 들어가 보고 싶거든요. 자, 이거 밀고 들어오면 이거 단수 쳤을 때 여기 연결할 시간 없습니다. 자충이에요. 그래서 이 돌을 때려내면 이렇게 때려내서 여기 있는 흑돌이 역시나 살아가게 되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많은 분들이 이게 지금 만만치가 않은 게 이런 식으로 또 치중을 들어오면 어떻게 되느냐 또 궁금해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수순이 아주 중요한데요. 이곳으로 막게 되면 지금 때려만 준다면 젖혀서 살아갈 수가 있는데 문제가 뭐냐면 반대쪽을 이렇게 두는 순간 때려내도 대따내는 순간 흑돌이 잡히죠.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는 또 수순이 어떻게 됩니까? 여길 먼저 하나 단수를 치는 게 좋아요. 그러면 백 석점이 단수니까 어느 돌이든 지금 때려내야 되는데 뒤에서 단수 치면 이곳 연결할 시간 없죠. 이곳 때려내면 이렇게 두어서 흑이 살아가게 되어 이것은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이제 백도 칼날을 가는 거죠. 자, 이쪽으로 돌았을 때 마지막 아직까지 끝나지 않았어요. 자, 먼저 백이 이렇게 두면 흑은 또 어떻게 둬야 될까요? 자, 지금 여기서가 상당히 어려워 보이는데요. 자, 이곳을 막으면 치중 들어오고 때려내면 대단하겠다는 뜻 아니겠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흑이 유일하게 이 장면에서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이 하나 있긴 한데 그 수가 그럼 어디가 되냐고요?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바로 이곳으로 이렇게 한 집을 내는 수가 또다시 좋은 수가 됩니다. 자, 지금 백이 이곳으로 밀고 들어오면 여기서 단수를 치는 순간, 자, 지금 여러분 보시다시피 여기 연결할 시간이 없죠. 자충으로 모두 잡힙니다. 그러니까 백은 어쩔 수 없이 이 돌을 때려내야 되는데 흑도 이 돌을 때려내고요. 그러면 백이 어쩔 수 없이 여기 있는 흑 한 점 잡아내야 되는데요. 지금처럼 막게 되면 여기 있는 흑돌이 두 집을 내고 살아가게 되어 역시나 성공이 됩니다. 자, 이번 영상의 정답. 사실 많은 분들이 그냥 이런 데 먼저 두어 가려고 하시는 분들 계세요. 그리고 여기를 딱 끊는 걸 생각하시죠. 하지만 이쪽으로 딱 끊어졌을 때 이곳으로 막는 것은 요렇게 빈 삼각으로 두는 순간 흑돌이 잡히게 되는 거고요. 그렇다고 이쪽을 갖다 붙이는 것도 때려내주면 이렇게 둬서 살아갈 수는 있겠지만 지금 먼저 이곳으로 나가는 수가 가능하죠. 자, 지금 이쪽으로 두어 가야 되는데 결국에는 이런 식으로 차단을 하게 되면, 자, 지금 이쪽을 연결하면 그냥 이렇게 때려내기만 하더라도 이미 여기 있는 흑돌이 잡혀버리지 않습니까? 자, 그러니까 지금은 여기서 어떠한 수가 있습니까? 이곳을 끊어가고 이렇게 왔을 때 이쪽으로 바깥에서부터 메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있는 흑돌이 정말 절묘하게 살아갈 수가 있지 않습니까? 자, 지금 여기서 문제가 뭐냐면 이거 때려내면 이거 막아내서 젖혀서 쉽게 살아갈 수가 있고, 그렇다고 지금 이런 식으로 두어가는 것은 한 집을 내는 순간 밀고 들어오면 단수 쳐서 연결할 시간 없죠. 자, 이런 식으로 또다시 흑이 살아가게 되어 성공이 됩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